기아자동차는 이천십육 년 옵티마의 최첨단 사양을 장착하고 아시안 마켓을 집중 공략하기로 했습니다.
To you, one of the objectives was a larger and coverage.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All New 옵티마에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을 갖췄습니다. 또 운전자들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전동 카시트가 기본 사양으로 장착됐습니다.
Much, much quieter than its predecessor, uh, and it's bigger, larger, uh, and has more refined uh, styling in inside and out. Uh, so in every possible way, we have improved the vehicle over its predecessor.
네, 아시안 마켓은 저희 기아 자동차로서는 굉장히 소중한 마켓입니다. 구매 고객층들의 또 buying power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저희들한테는 아주 특히 한국 마켓은 저희들의 중요한 마켓이고 저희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All New 옵티마는 기본형을 포함해 모두 네 가지 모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